안녕하세요. 이명희플라워입니다. 메디오칼카, 어제에 이어서 메디오칼카 소개시켜 드릴게요. 메디오칼카 특대 사이즈, 특대입니다. 이런 주황색 조그만 방울 같은 꽃이 피는 그런 아이죠. 메디오칼카 현재 꽃대가 많이 보이진 않는데요. 꽃송이들이 안에 엄청 맺혀 있어요. 이제 점차적으로 꽃이 피겠죠. 이제 꽃이 피기 시작한 아이라서 완전 특대 사이즈입니다. 메디오칼카 요거는 6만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다음은 덴시플로롬이 꽃이 핀 아이가 있어서 소개시켜 드릴게요. 덴시플로롬, 이런 아이죠. 덴시플로롬. 올해 신화가 엄청 많이 나왔어요. 요 아이들 다 신화거든요. 벌브스는 20개가 훨씬 넘는 것 같아요. 20이 훨씬 넘는, 길이가 좀 짧을 뿐이지 벌브스는 상당히 많아요. 이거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덴시플로롬 6만원이에요. 벌브가 20개가 훨씬 넘는 것 같아요. 6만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다음은 어그리카텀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그리카텀. 요 어그리카텀은 여기 아래쪽에서부터 돌기 시작해서 점차적으로 위로 이렇게 뻗어가고 있어요. 이 측면으로 돌고 있고, 요 아이는 꼭 고목 같죠. 원래 이렇게 좀 쪼글쪼글하긴 하지만 훨씬 더 묵은지라서 쪼글쪼글한 느낌이 아주 좋아요. 고목 같은 느낌이 있어요. 덴시플로로, 아니, 어그리카텀 요런 거 다 꽃 폈던 자리들이 이렇게 남아있네요. 자국이 어그리카텀이에요. 이거 55,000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다음은 어제 소개시켜드렸던 아이인데요. 노랑에 빨간 립으로 제가 소개시켰던 그 아이예요. 어제는 확실히 그린빛이 많이 보였던 아이가 뭔가 이틀 만에 이렇게 노랑빛이 더 강해졌죠. 이거 지난번에 찾으시는 분들이 좀 꽤 있었는데 제가 저장을 안 해놔서 노랑에 빨간 립으로 올려드릴게요. 35,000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다음은 백색 대륜입니다. 이것도 워낙 오래된 개차라서 잎이 아주 깔끔하진 않아요. 지금 꽃이 이렇게 터지기 일보 직전 이 나이에요. 아래쪽에는 약간 잎을 벌렸네요.
백색 대륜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4만원입니다. 다음은 브라사블라 계통의 아이 같은데요. 브라사블라. 이름은 정확하게 농장에서도 모르시더라고요. 꽃에 이렇게 무늬, 꽃받침에 이렇게 무늬가 좀 있고요. 향은 없는데 개화기간은 상당히 길은 그런 아이라고 하더라고요. 토분에 이렇게 부작이 되어 있고, 위로 거리로 걸으셔도 될 것 같긴 해요. 브라사블라 계통의 아이입니다. 브라사블라로 올려드릴게요. 이게 이제 점점 더 피면서 노랑으로 가는 그런 아이입니다. 노랑색이 더 드러난다고 하더라고요. 브라사블라. 요거 3만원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다음은 핑크벨입니다. 핑크벨. 요런 아이죠. 핑크벨. 요 핑크벨은 2만원씩 랜덤으로 발송할게요. 요거는, 해피송하고 너무 비슷한 칼라이기도 하고 화형도 비슷한데, 그 차이가 여기 끝에, 립부분 끝에 해피송은 짙은 핑크색이 있거든요. 근데 이 아이는 그냥 전체가 이렇게 핑크예요. 핑크벨 2만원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다음은 미소입니다. 미소 포트에 들어있는 아이고요. 이것도 개화성이 아주 좋은 그런 카틀레아 같아요. 미소입니다. 아주 부작했을 때 잘 어울리는 그런 아이죠. 여기 꽃봉오리도 여기 또 보이고요. 나오고 있는 아이들도 있고. 미소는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2만원입니다. 꼭 보시고 부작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링미웨이요. 링미웨이. 요거는 5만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꽃사진 옆쪽에 첨부해 드릴게요. 꽃이 비교적 좀 큰 그런 아이죠. 링미웨이. 아주 꽃이 아주 예뻐요. 요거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다음은 덴드로비움. 덴드로비움이고요. 이렇게 또 조금 죽도석곡하고 비슷하잖아요. 꽃은 흰 꽃인데 아주 향이 좋아요. 그리고 개화성이 엄청 좋은 그런 아이인 것 같아요. 근데 이 블루메이가 정확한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더 찾아보긴 해야 될 것 같아요. 덴드로비움 블루메이라고 제가 전달받긴 했는데 혹시 요거 이름 아시는 분 계시면 연락 한번 주세요. 덴드로비움 블루메리. 아주 향이 정말 좋습니다. 이 아이도. 그리고 개화성이 상당히 좋은 것 같고요. 일조량이 높으면 1년에 한 번 피는 것 같지는 않아요. 이 아이는. 덴드로비움 블루메이. 이거 동일 상품 발송하겠습니다. 블루메이입니다.
요 블루메이는 35,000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다음은 해피송입니다. 지금 해피송이 꽃대가 4대짜리거든요. 해피송 꽃대 4대짜리. 아이고. 요 해피송 4대짜리는 묵은둥이는 7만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해피송 4대짜리요. 다음 카틀레아 진핑크로 올려드리는 아이가 꽃이 이렇게 펴서 올려드려요. 이건 꽃대 2대짜리고요. 여기 한 대 화포 속에 있거든요. 2대짜리고, 요거는 지금 어제 폈거든요. 그래서 이게 지금 두 송이가 붙어서 꽃 크기가 약간 작은데, 대륜들을 매니아는 킹카틀레아 진핑크로 올려드리고 있는 아이가 꽃이 이게 활짝 폈네요. 오늘 아침 와보니까. 그런데 이게 현재 킹카틀레아가 꽃송이가 두 송이다 보니까 크기가 좀 작아요. 물론 조금 더 커지겠죠. 요 화포 속에 현재 통통하게 자리 잡고 있거든요. 요것도 피라이고 6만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킹카틀레아 진핑크요. 요런 꽃이 피는 아이입니다. 다음은 샤리 핑크입니다. 샤리 핑크. 이런 꽃이 피는 아이죠. 이거 완전 대륜이고요. 이것도 개화기간도 상당히 길어요. 아주 매력적인 그런 아이입니다. 이런 대륜들을 부작을 해놨을 때 상당히 예쁘거든요. 또 소륜들 부작해 놓은 거랑은 느낌이 완전히 달라요. 샤리 핑크 35,000원이고요. 요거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샤리 핑크입니다. 다음은 타이완킹 T4가 이제 꽃대가 쭉 올라왔네요. 곧 필 것 같아요. 타이완킹 T4 한 중간 정도 핑크일 것으로 보여요. 요거 4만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타이완킹 T4예요. 다음은 요거는 미니 퍼플인데요. 미니 퍼플이 엄청 오래 묵은 그런 아이예요. 그래서 농장에서 위쪽에다가 한 개를 더 이렇게 붙이셨더라고요. 전체를 뭐 돌리시려고 그러신 것 같아요. 미니 퍼플. 현재 꽃대가 여기 한 대 있고요. 현재 꽃대가 4대 있거든요. 4대. 미니 퍼플.
이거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이거는 옆쪽 측면에서 나온 아이가 또 꽃을 물었네요. 미니 퍼플이고요. 현재 꽃대 4대, 하나 둘, 요거 한 개 더 있고, 이쪽 뒤쪽으로 또 하나 더 있고 그러네요. 미니 퍼플, 이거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아주 향도 좋고 또 오래된 품종이긴 하죠. 근데 현재 이제 미니 퍼플은 요거는 잘 없기는 해요. 요 아래쪽에 보면 이게 다 그냥 뿌리가 이게 플라스틱 분 같은데 여기 다 붙어가지고 안에 뿌리로 꽉 찬 것 같아요. 이제 양쪽으로 이렇게 벌어지고 또 위쪽에다가 수태에 넣어서 한 촉을 더 붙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좀 마른 아이도 있고 그러네요. 요거는 좀 정리를 해서 보내드릴게요. 미니 퍼플입니다. 이게 꽃대 지금 색깔이 나오려고 하죠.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12만원입니다. 미니 퍼플 묵은둥이 12만원이요. 다음은 환타지아 상신 골드요. 좀 작은 사이즈. 이 작은 사이즈라도 이렇게 꽃대가 꽤 많이 있어요. 4대, 5대, 이렇게 6대 되는 것도 있고. 요거 꼭 보시고 부작하기 딱 좋은 사이즈인 것 같아요. 이거 비교적 부작이 굉장히 잘 되더라고요. 부작해 놓으니까 상당히 예뻐요. 환타지아 상신 골드고요. 낱개는 13,000원이고요. 두 개 묶으면 25,000원입니다. 다음은 환타지아 오니토리컴이요. 연보라색 꽃이 보이는, 색감이 보이는 오니토리컴. 이게 핑크 환타지아가 있거든요. 그거하고는 색상이 완전히 달라요. 오니토리컴 3만원 랜덤으로 발송하겠습니다. 환타지아 오니토리컴이에요. 3만원이고, 그 다음에 환타지아 레드 복화요. 이렇게 꽃이 피는 아이 레드 복화. 요 레드 복화는 25,000원입니다. 다음은 환타지아 상신 골드 25,000원짜리가 이렇게 꽃이 폈어요. 엄청나죠? 향도 너무 좋고요. 이런 꽃이 피는 아이예요. 환타지아 상신 골드. 요건 꽃봉오리 있는 아이들로 보내드릴게요. 25,000원입니다. 이게 10대 이상 이렇게 핀 것 같은데 아직도 한참 더 가죠? 이런 꽃이에요. 엄청 예쁘죠? 꽃다발, 커다란 꽃다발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향도 너무 좋고, 환타지아 상신 골드 25,000원짜리 랜덤으로 발송하겠습니다.
다음은 판타지아. 이건 정확한 품종은 모르겠는데 상신 골드 같거든요. 상신 골드를 부작을 해 놓은 거예요. 그 상태에서 이렇게 꽃이 잔뜩 올라왔어요. 판타지아. 이건 상신 골드로 제 기억은, 그런데 꽃봉오리도 그렇고 상신 골드 같거든요. 동일 상품 발송할게요. 3만원입니다. 이렇게 부작이 굉장히 잘 되고요. 이 상태에서도 꽃이 굉장히 잘 펴요. 다음은 오늘 영상에서 마지막 거요. 이런 꽃이 피는 아이. 야위걸. 반다랑 기간티아랑 교배한 아이로 알고 있거든. 아, 썬나이트 있죠. 썬나이트랑 기간티아를 교배해서 나온 아이로 알고 있거든요. 요런 꽃이 피는 아이예요. 썬나이트보다는 확실히 예쁜 것 같아요. 이게 썬나이트보다는. 야위걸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아주 매력적입니다. 10만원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시켜 드릴게요. 주문 많이 주세요. 고맙습니다.